안녕하세요, Hacumentary입니다. 오늘 진짜 무지하게 덥네요. 또 어제 밤에 촬영했을 때까지만 해도 되게 따뜻한 날씨였는데 또 이렇게 날씨가 갑자기 더워지면서 지치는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. 저는 지금 일을 끝마치고 운동을 하러 가는 중에 카메라를 켰어요. 또 열심히 라이딩해서 재밌게 가보겠습니다. 광복절이라 그런지 차가 엄청 많네. 지금 여기서 장갑을 끼도록 하겠습니다. 호다닥 장갑을 끼고 안전하게 가보겠습니다. 날씨가 진짜 엄청 더워요 오늘. 더운 것만이 아니고 되게 습해서 좀 지치는 날씨네요. 저는 연휴인 오늘 광복절임에도 불구하고 촬영을 하고 지금 부랴부랴 운동을 하러 가는 거여서 살짝 지쳐있어요 지금. 시간도 지금 딱 맞춰서 도착할 것 같고, 오늘 영상의 끝부분엔 짧은 영상이나 아니면 사진들로 오늘 운동했던 모습들 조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쌩쌩 달리고 싶은데 차들이 워낙에 촘촘하게 있어가지고 좀 빠르게 갈 수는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. 이럴 때일수록 마음 급하게 먹지 말고 그냥 교통 흐름에 맡겨서 가는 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. 차가 많아도 또 재밌죠? 차가 많은 대로 요리조리 피해 다니는 그런 맛이 있어요. 이렇게 차가 또 많으면 요리조리 잘 피해서 천천히 빠르게 안전하게 도착해 볼게요. 이제 R3도 많이 타가지고 또 엔진오일을 교체하는 그 시기가 다가왔어요. 만약에 또 엔진오일을 교체하게 된다면 저는 저번처럼 아산 배방에 위치한 모터체크에 가서 점검도 받고 오일 교환도 할 예정입니다. 이번에는 오일 필터도 같이 교환을 해야 되는 시기여서 가기 전에 사장님한테 미리 말씀드리고 가야 할 것 같아요. 지금 시간이 6시거든요? 5시 55분인데 휴일에도 불구하고 지금 다들 어디에 갔다 오시는 길인지 몰라도 차량들이 무척 많습니다.
아, 차 진짜 많다. 6시인데도 날씨가 이렇게 <laughs> 이제 좀 있으면 가을이어야 되는 그런 시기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9월이잖아요, 곧. 너무 덥습니다, 아직도. 숨 막히네. 또 이렇게 근데 달리면 방금 그 숨 막혔던 더위가 바로 사라지니까 여름에도 이 라이딩을 멈출 수가 없어요. 아까는 차를 타고 오전에 스케줄을 이제 소화했는데 확실히 에어컨 바람 쐬는 거랑 이렇게 그냥 바람 맞는 거랑 시원함의 정도가 <laughs> 다르더라고요. 근데 심리적으로 조금 더 자유로운 거를 느낄 수 있죠, 이 오토바이는. 끊을 수 없어, 무더위에도. 하면서 운동을 가면 또 좋은 점이 있네요, 생각해보니까. 아무래도 이게 따뜻한 날씨에 몸이 다 풀린 채로 운동을 하는 데 있어서 훨씬 덜 다칠 수가 있네요. 그건 좀 좋은데? <laughs> 너무 긍정적이다 못해 낙관적인가? 좋은 점이 확실합니다. 그래도 이 언덕배기만 넘어가면 나옵니다. 또 이 언덕배기가 두 번의 이 곡선인데 되게 재밌어요. 약간 에피타이저 같은 느낌이랄까, 라이딩 하는 데 있어서. 아, 여름에 참 라이딩 하는 게 나이를 더 먹으면 제가 할 수 있을지 의문이네요, 참. 이게 마음의 체력이 줄어들까봐 지금처럼 이제 조금 몸이 좀 힘들어도 심적으로 조금 빨리 간다고 생각하면 탈 수 있잖아요. 근데 나이 들면 또 그냥 편하게 최고다 하고 있을까봐 또 걱정을 사서 하게 되네요. 이런 모래길 괜히 엑셀레이터 빨리 감다가 자빠질 수 있으니까 좀 조심해서 가야 됩니다. 접지력이 많이 떨어질 수 있어요. 영상 마무리하고 운동을 하고 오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여러분 시청해주셔서.